여러분이 자주 보시던 조선 최고의 성군 세종대왕의 어진입니다. 유학자풍으로 조금은 여윈 모습인데요. 그런데 전문가들은 실제 세종대왕은 이와는 달랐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느니라. 나는 어려서부터 육식을 즐기고 공부에 매진하느라 운동도 거의 하지 않았도다. 그리하여 비대한 몸을 가지게 되었고 스물아홉 살부터 당뇨병을 가지게 되었도다. 이로 인해 각종 질병에 시달리고 일생을 병마와 싸웠도다. 여봐라, 밖에 어의 전순이 있느냐?
걸어다니는 종합병원이라고 일컬어지던 세종에게 어의 전순의는 마구잡이로 약을 처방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식료찬요, 바로 이 책에는 어의 전순의의 고민이 오롯이 담겨져 있습니다. 전순의 선생님, 이 책에 어떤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까?
네. 병이 나서 약으로 치료하는 것은 이미 늦은 것입니다. 하등의 방법이죠. 그래서 먹는 것으로 병을 예방하거나 치료하는 게 최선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마디로 이 책은 음식으로 병을 치료하는 식치의 방법을 담고 있습니다.